스위스 필라투스입니다. 세계에서 가장 경사진 톱니바퀴 기차가 있는 스위스 필라투스. 루체른시에서 필라투스까지는 왕복 여행인 골든 투어는 아주 인상적인 여행으로 그림처럼 아름다운 루체른 호수를 따라 시작되는 이 낭만적인 여행 코스로 세계에서 가장 경사진 48도 톱니바퀴 기차를 타고 오르는 동안 펼쳐지는 놀라운 자연의 장관과 안락함을 아주 만끽하게 되죠. 산 정상에서 이제 내려오는 길은 또 다른 체험을 관광객에게 알려주는데, 플란토까지 조용히 내려오는 케이블카를 타신 후에 크리엔스까지의 파노라마식의 곤돌라를 타고 내려오면 그곳에서 수분 내에 버스로 루체른에 도착할 수 있는데, 이 골든 투어는 반나절이면 1일 관광 코스를 아주 적당하는데 그 당시 비용이 거의 만 120불 정도. 네. 유럽, 독일, 체코, 폴란드, 슬로바키아, 헝가리, 오스트리아, 스위스를 방문하고 또 종교 탐방을 했지만 이 필라투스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. 2132m. 네. 우연히 우리는 참 이런 다시 한번 종교 탐방을 간다면은 저는 스위스에서 좀 더 머물고 싶습니다. 네, 안내했던 여러 가지 문구들, 자료들, 네, 우연히 정리하다 보니까, 네, 필라투스를 꼭 구경을 해야지만이 스위스를 다녀왔다 할 정도로 좋은 곳입니다.